턱탕이요.
오, 다이소 되게 좋다.
올, 올. 깔 필요 없다.
모른다래. 웃겨? 내 아예 멋진 곡을.
이야. 글로 가야 일단은 그 돈가스를 먹을 수 있거든. 근데 거기 지나가는 순간
음. 뭐야? <laughs> 귀여워.
한 개당 오천 원이야.
<gasps>
그러니까 뭐 집에 뭐 맛있는 한 개 사드려요.
근데 잘못 착각하셨네. 말못 짚으셨다.
맛있지?
응. 자기 나도 뭐 먹었어?
응?
뽀뽀하자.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다리 틀리네.
<laughs>
아무거나 찍어 저러. 아니 슈펜도 찍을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전거 타서 위가 탔다고.
응. 오호.
겨울이야. 다음 주부터는 한 자릿수래.
차 쌀모찌도 있는데. 아, 우리 집에 놔뒀다가?
응.
음, 그냥 가는 게 더 주고 안 낫나?
안 나. 어차피 내일 주희 집 가는데. 운동 끝나고 주희 집 가잖아.
아. <laughs> 표정 꼭 그렇게 해야 되겠어? <laughs> 진짜 짜증나네. <laughs> 뭐야? 오! 메인 얼른 나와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네. 오.
널 좀 더 가까이서 봤어.
바쁘다, 바쁘다. <laughs> 바쁘다, 바쁘다. 응, 예뻐.
온 지 얼마 됐다고 간다고.
그니까.
표정 봐.
귀엽다. 좀.
내가 이렇게 이럴 줄 알았지만.
이거 엄마 거지?
발을 막 올린다.
너 발을?
어. 공 가져와, 공. 어딨어?
이러다가 말하는 거 아니야?
공 어딨어? 공. 공.
오늘 코스 어떻게 돼?
나만 따라왔죠?
음.
훈련병 힘듭니까?
아, <laughs> 진짜.
멋지다.
아.
못 나가.
왜?
아, 사진 보내봐봐.
그래야겠다. 진짜 맛있겠나? 맛있나?
오늘도 짱이 일 점을 땄습니다.
맛있겠다.
네.
맛있겠다.
응.
조금. 아까 좀 해봐.
예.
야, 좋나? <laughs> 귀여운데?
그게
먹자.
잘 먹겠습니다.
뭐 이상하게 해줘야지, 이상해. 아니, 가지고 온다고.
아, 내가 가져올게. 어, 나랑 샴푸가 같나봐.
음, 막장, 아.
냄새나?
그냥 불편해, 불.
자, 한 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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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출발한다.
뭐가 없노? 안 비노?
<laughs> 당근 같다, 오늘.
당근, 당근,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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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어.
음, 맛있다.
후후 불어서 조심조심 먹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창고에서.
이거 생겼다. 이거 해야겠다.
보풀 제거기.
응.
쪼빠 쪼빠. 생일 축하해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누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오, 역시. 네네. <laughs> 귀여워.
배터리.
It's my birthday라고.
맞아, 맞아. It's your birthday.
이번 이번 생일은 별로 실감이 안 났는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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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잠시 후
우와. 우와. 헐. 아이, 저거 귀여워.
마음에 드나? 다행이네. 먹는 거는 살찐다고 뭐라 할까봐 그냥 별로 해.
야, 너 똑똑하다. 야, 너무 예쁘다. 고마워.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네, 이거요? 어디 가세요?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자그마네. 우와. 뭐해?
삼십 분.
사랑이란 말 속에 수천 가지의 감정들 한참을 생각해봐도 다 표현할 수 없어서 말없이 조용히 너의 머리를 쓸어 넘겨주네.
보내준다.
아니, 여기도 할 수 있어.
아, 그래?
응. 해도 될걸? 망했다. 글씨가 너무 못생겼어. 떠자.
그러니까 분위기 그런 느낌.
근데 낮에 왔을 땐 이런 분위기 아니야.
나 잘못 왔다.
그때는 막 오픈할 때였어가지고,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왔어가지고, 여기도 화단이 화장실 없었어. 그리고 화장실이 도어락이 아니라 열쇠였거든? 근데 잠금 장치가 좀 뻑뻑해가지고 안에서 갇힐 뻔했어. 근데 바꿨더라, 도어락으로.
잘하셨다.
여기 하나 먹어봐.
제일 먼저 먹어봐.
나 먼저 먹어? <laughs> 니 미벤스에서 반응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엽네. 한 입 먹을래?
대박! 대박!
잘 먹겠습니다. 물 먹으면 되지.
밥을 더 넣으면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인데?
여섯 개. 아니야, 여섯.
감사합니다.
야야. 바이바이. Thank you.
아, 걸 비쌀걸 대박.
음.
하모예.
<laughs> 뭐예. 쌍둥이 갑니다잉.
하모예.
<laughs> 백록담.
백글롱
예.
니 눈부셔.
<laughs> 정상 왔지.
정상훈이지.
아가씨.
약 삼백 미터 앞 구미 아이씨 방면 우회전하세요.
맛있겠다.
<gasps> 맛있겠다.
사주세요.
갑자기 친정집 오신 거야. 그래서
어, 드디어 만났다, 야. 근데 두 개에 천 원이라길래 진짜. 호두인데요.
어두네.
과연 똥을 먹었을 것인가?
어디야? 뭐 줄까? 뭐 줄까? 말하면 줄게. 뭐 줄까?
말, 말하겠다, 조만간.
뭐 줄까? 고기 해봐, 고기. 고기 하면 줄게.
너네 많이 비냐? <laughs> 어머머, 어머, 살사 센스 주네.
닌 왜?
아니야?
맛.
저도 한 입만 주면 안 될까요? <laughs> 공 먼저 찾아와. 공 어디 있어? 누나 방에 있을걸? 볼까? <laughs> 누나 방에 있을걸? 얼굴 빼꼼해봐. 아.
조그만 딸한테 날 버리다니. 나 땅에서 나는 놈한테 날 버리다니.
저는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시급이 이렇게 낮을 줄 몰랐지요. 진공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쫙 보면 딱 이렇게 접으면 공기가 다 쫙 빠져요.
했잖아. 어, 우와, 우와, 우와.
은지에 손 여기 있는 뒤에 내 손이 뒤에 맞는 뒤에.
따단딴 따단 따단. 유명한 거 뭐 있지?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laughs> 네가 나에게 남자라는 게 자랑스러워.